자, 반갑습니다. 저 오늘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잠깐! 선생님이 수업한 내용 중에 좀 수정할 게 하나가 있는데, 자, 생물권에 속해 있는 동식물들, 이 녀석들이 죽었을 때 우리는 과연 이게 생물권에 포함되느냐? 그래서 수업 시간에 포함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포함 안 되는 게 아니라 죽어서 이게 분해되기 전까지는 생물권에 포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 반드시 잘 수정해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지난 시간 우리는 지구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지구를 덮고 있는 물, 수권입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그렇죠, 땅, 지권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지구를 덮고 있는 대기의 층, 바로 대기권 혹은 기권이 되겠죠. 기권. 자, 그리고 선생님이 좋아하는 코끼리, 지구상에 살아있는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물들, 생물권. 자, 그 다음 마지막 지구 바깥, 지구 바깥 모든 구성 요소들, 우리는 이걸 외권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다섯 가지, 다섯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중에서 특히, 특히 요 지권에 대해서, 지권의 구성 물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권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바로 이 돌입니다. 돌, 암석, 암석. 자, 이 암석을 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까만색 알갱이도 있고 흰색 알갱이도 있고 뭐 회색 알갱이도 있고 여러 종류의 알갱이가 있는데, 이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이 작은 알갱이들을 우리는 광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즉 암석을 이루고 있는 기본 알갱이를 우리는 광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방금 전에 살펴본 이 화강암은 여기에 까망색, 까망색 알갱이가 바로 흑운모라는 광물이고, 색깔이 없으면서 광택을 띠고 있는 이 녀석이 바로 석영. 자, 그래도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약간 분홍색을 띤 알갱이가 있는데 이 녀석이 바로 장석이라는 광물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러한 광물들이 모여서 암석을 구성하겠죠. 그럼 이 암석들은 또 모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땅, 지각을 구성합니다. 자, 이 지각의 뭐 대부분이 이 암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지구에서 발견된 이 광물의 종류가 약 삼천오백 가지, 삼천오백 가지 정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지각을 구성하는 대부분의 원소, 즉 어, 물질을 이루는 어떤 기본 성분 같은 겁니다. 이 원소는 어, 산소와 규소가 칠십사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각을 이루고 있는 암석, 이 암석을 이루는 광물 중에 많은 부피비를 차지하고 있는 바로 녀석이 바로 우리는 바로 조암 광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중요하기 때문에 별 하나. 자, 암석을 이루는 주된 광물로서 그 예를 들면 첫 번째 석영, 두 번째 장석, 세 번째 흑운모, 자, 네 번째 각섬석. 자, 점점 이름이 잠이 온다 그지? 자, 휘석, 감람석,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가 음, 조암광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여기 선생님이 조암광물 표를 하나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 조암광물 중에서 어, 오십일 퍼센트로 장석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그 다음에 이 등이 석영이 십이 퍼센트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암광물 중에서도 석영과 장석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 조암광물에 공통적으로 포함된 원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모두 산소와 규소를 포함한다라는 겁니다. 잘 기억을 해둡시다. 자, 여기서 하나. 자, 석영 장석은 밝은 색을 띠는 밝은 색의 광물이고, 나머지들은 어두운 색을 띠는 광물이라는 거, 여기까지 기억을 해둡시다. 자, 그다음 세 번째, 우리가 이렇게 방금 전에 살펴본 이 광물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는 겉보기색입니다. 자, 겉보기색은 말 그대로 광물이 지닌 겉으로 봤을 때 색깔을 의미하겠죠. 예를 들면 석영은 겉으로 봤을 때 무색, 투명한 어, 겉보기색을 가지고 있고, 흑운모는 검은 겉보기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녀석이 바로 석영입니다. 자, 투명한, 투명한 광물이죠. 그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이 녀석이 바로 흑운모입니다. 흑운모. 검은색을 나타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조흔색입니다. 조흔색. 자, 광물을 조흔판이라는 판에 긁어서 생겨난 가루의 색을 우리는 조흔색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를 보면 이 판이 이제 조흔판에 긁고 있는 모습인데, 어, 만약에 우리가 어, 흑운모, 흑운모 여기 있죠. 흑운모의 어떤 조흔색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이 흑운모를 이 조흔판에다가 긁어가지고 생겨나는 가루의 색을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성은 바로 쪼개짐과 깨짐입니다. 자, 그럼 쪼개짐과 깨짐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방해석이나 운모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일정한 모양을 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어, 이런 특성을 가지는데, 이걸 우리가 쪼개짐이라고 부르고, 석영이나 흑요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불규칙적으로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깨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많다, 그지? 자, 조금만 더 갑시다. 자, 네 번째, 바로 굳기 성질입니다. 자, 광물이 단단하고 무른 정도로 나타내는 거 우리가 굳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 굳기를 비교하는 방법은, 야, 자, 두 광물이 있어. 그러면 이 한 광물을 다른 한쪽에 이렇게 막 긁었을 때 상처가 나는 쪽이 더 무른 쪽이 될 것이고, 어, 흔적이 상처가 남지 않은 쪽이 더 단단한 쪽이 되겠지. 자, 열 가지 표준 광물들의 어떤 굳기를 비교해 놓은 우리가 표를 우리는, 자, 이 모스 굳기계, 자, 이 모스 굳기계를 선생님이 여기서 이야기를 하면 너희들이 더 잠이 오겠지. 이거는 수업 시간에 한번 자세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특성은 바로 결정형입니다. 어떠한 광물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어떤 규칙적인 겉모양을 결정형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자세한 내용은 수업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내용에서 여기 자석이랑 붙는지 안 붙는지, 자성. 자, 염산에 반응해서 뭐 반응하는지 안 하는지, 염산과의 반응, 이런 것들이 나머지 특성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지난 시간에 배운 이 지구계, 이 지구계에서 오늘은 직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는데, 이 직권, 직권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가장 작은 알갱이가 광물입니다. 이 광물이 모여서 암석이 되고, 암석이 모여서 지각을 구성하는 거죠. 근데 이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 중에서 가장 많은 거 부피를, 아, 뭐야, 비율을 차지하는 게 바로 산소와 규소라는 거 기억을 해두고, 이 광물 중에서 암석을 이루는 주요한 광물들을 우리는 조암 광물이라 부르더라. 이 조암 광물들의 종류는 뭐 블라블라, 석영, 장석, 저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이 광물의 특성, 광물을 구분 지을 수 있는 특성으로 우리는 총 지금 여섯 가지를 확인했는데, 첫 번째는 겉보기 색이 어떠냐, 두 번째는 이 광물을 좋은 판에 갈았을 때 색깔이 어떠냐, 얘가 쪼개지냐 깨지냐, 그 다음에 굳기가 어느 정도냐, 겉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그리고 자석에 붙는지 염산과 반응하는지, 자, 이런 것들로 광물을 구별하는 특성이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자, 오늘 강의 듣느라 수고했습니다. 지금 팔 분, <clears throat> 팔 분 넘어갔다, 그지? 오늘 좀 길었는데, 어, 주말 동안 재밌게 놀고 다음 주에 파이팅 합시다. 어, 잠깐. 자, 음악이 빠졌네요. 자, 눈을 감고 명상을 시작합시다.
나에게 있어 행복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왜 살아가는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뭔가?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가? 그런 것들 항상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 생활을 하도록 합시다. 안녕, 뿅.